일단 오늘 방송은 롤 배치고사 보겠습니다. 롤 배치고사 볼 거고요. 위보다는 위보다는 아래캠 먹는 게 낫겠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닌데? 이거 위에서부터 먹으면서 내려오는 게 낫겠는데, 동선을 그냥? 그치? 어, 위에서 먹고 아래로 내려오는 게 나을 듯?
아이온이 평화를 기원했지. 얼마나 어리석었던가.
그러면은 E를 찍는 게 나을까? Q를 찍는 게 나을까? 이더블유큐로 찍으면 되겠지 뭐.
자, 신념에 맞서시오.
원래 그렇게 하니까. 아니 이게 top이랑 미드는 킬이 안 나올 것 같아. 미드가 피가 좀 많이 없거든? 아이고, 바로 당했네.
내 주먹에 산산조각이 날 것이오.
쉽지 않은데? 우리 점화였네 심지어? 어, 라인 손해도 살짝 보는데 이러면. 음. 어, 야.
용은 불꽃을
Q를 아끼고 뒤로 한번 돌아가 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Q! Nice. 어! 오! 야, 뭐야 이거. 징크스 미쳤어? 얘네끼리 알아서 밀겠지? 나 간다. 어, 방금 플레이 뭐예요, 징크스님? 좀 당황하긴 했어요, 근데. 유충이 사십 초. 그러면은 내가 이거랑 칼부까지 먹고 유충 싸움 하러 가면은 육 렙 찍히거든? 어, 야, 용을 되게 빨리 먹었대. 아, 아니. 제발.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이건 너무 안 좋은데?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아쉽다.
끝없는 시련을 맞이했소.
욕먹고 올라오는 거였는데 너무 세게 했어. 이러면 근데 유충 쪽은 가도 괜찮을지 모르겠네.
오직 나만이 용의 있어.
일단 나르가 좀 세게 하고, 어? 뭐야, 미쳤네? 어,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아니 이거는 다이애나가 던졌는데? 이거를 왜 치고 있지? 어, 이걸, 아, 와드를 생각을 못했구나. 아, 와드, 아까 해놓은 와드가 너무 좋았네요.
시험할 것이오.
그래, 와드가 없을 거라 생각한 거야, 얘는. 아, 멍청한 녀석. 야, 어차피 밑에 있거든? 그냥 그거 밀어. 어. 오호! 팔 분의 월식이 떴어요. 대박 사건. 이거는 리신 캐리 해야 된다. 다이애나 왔다? <clears throat> 잠깐만, 다이애나까지 껴서 싸워도 할만한데?
깨달음이란 스스로의
지금?
것이오.
나 세거든요, 되게? 나 안 약해. 어, 근데 다이애나도 멍청하진 않네. 이거 붙어줄 정도로 멍청하진 않네. 나 가고 있어. 어, 야야. 야. 야. <laughs> 어, 잠깐만. 까비. 아, 이 궁을 피했어야 되는데.
용의 영혼이 내게
미안하니까 멋쩍게 한번 웃어주고. 아니, 근데 지가 좀 오버하고 있다는 생각은 안 드나? 아니, 다른 데서 이득 보고 있으면은 가만히 앉아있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본인이 오버한다는 생각은 안 하나?
내 수련에 비하면
딱딱 할 것만 해도 이기는 게임인데 이거 참
아무것도 아니오.
왜 저러시는지. 갈만하거든? 너 어차피 궁 없잖아. 이건 너 먹어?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주려고 했는데.
이 뭔 개소리야! 나르 나 sitting한 적 없는데? 오오오오오오오오 내 잘못이야. 어.
누가 더 뛰어난지 가르시오.
워워워워 싸우지마 얘들아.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이에요 다들. 싸우지 마세요. 오 예! 육류충 먹었다. 아니 얘들아 우리 이기고 있어. 아 누가 보면 지는 줄 알겠네 게임. 게임 개바르고 있는데 왜 싸우니? 난 이해할 수가 없다 정말. 이기는 게임에서도 싸우는 애들은 진짜 왜 그러는 걸까? 아 괜찮아요. 이용까진 줘도 돼요. 에. 뭔데? 미쳤어? 어딜. 아니야 아니야 거긴 우리가 갈 필요가 없어 친구야.
해야 할 일을
뭐 하는 거지 쟤? 아니 왜 시야가 없는데 왜 먼저 들어가? 아니 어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합니다.
아니 왜 그러는 거지 쟤?
학살 중입니다.
그대를 죽음으로 내몬 거요.
천천히를 모르시나봐요. 이거 우리가 카이사에서 가능했지. 뭐 미쳤어? 오씨. 오케이 풀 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미친 거는 얘였구나. <laughs> 진짜 미친 건 얘였, 징크스였고. 어, 징크스 진짜 미친놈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플래시를 플래시를 이렇게 낭비한다고? 아 잡으세요. 네 좋습니다. 아 잘한다 우리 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이거는 그냥 황금 가는 게 낫겠지? 황금 가고 그 다음에 양날도끼 가자.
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
아니 왜 싸우는 거야 근데 도대체?
이번도 마찬가지요.
<laughs> 아니 잘하고 있는데 왜 싸우나? 제이스 자기가 너무 못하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야 근데 놀랍게도 제이스도 나쁘지 않아요. 사 데스인데 씨에스 괜찮아.
그러니까 저게 그냥 실력이라고 치면은 나쁜 실력은 아니야.
망설임.
근데 저게 이제 채팅까지 치니까 문제인 거지. 그냥 입 다물고 하면은 그냥 그런 대로 봐줄 만한 애예요. 예. 그냥 그저 그런 그런 대로 봐줄 만한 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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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뭐야? 뭔데? <laughs> 아니, 왜 날 막는 건데? 괜찮겠어? 그냥 욕 먹죠? 네. 그냥 여기까지. 채팅만 안 쳤어도 훌륭한 팀원이었어, 솔직히. 나 각오는 있거든? 잠깐만, 한번 빠졌다가, 오우, 쉣! 잠깐만. 괜찮아, 우리 팀 다 왔어. 나이스. 어그로 삥뻥. 삥뻥, 삥뻥.
곧 나의
이거 이제 상대 불, 레드를 좀 장악을 해야 되거든? 이제 사실, 원래. 근데 이게, 이게 참 어, 어려운 운영이긴 해.
끝없는 시련을 하겠소.
이게 프로들은 되게 깔끔하게 하는데요. 이게 솔랭에서는 이런 운영이 좀 어렵긴 해요. 이걸 먹으면 우리가 되게 이득이거든.
오직 나만 눈물로 견딜 수.
이게 되게 큰 이득이라서. 아, 까비.
음,
살짝 위험한 것 같으면서도 위험하지 않네. 어, 나이스. 잘 빨았다. 어허, 나이스.
Triple kill, double kill, 마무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수고, 수고.
소환사분들 게임.
수고하셨습니다. 나도 그래서 따라한단 말이야. 아, 실버야? 배치가 실버야? 빨리 올려야겠는데? 어쩐지 너무 편하더라, 게임이. 애들이 너무 못해. <laughs> 어? 됐다. 이건 다 잡았죠?
Triple kill.
나이스. 아야, 이거 너가 다 먹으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루시안도 먹여야지. 루시안아, 이거 먹자. 두 개는 뜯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세 개까지? 와, 루시안 욕심쟁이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지.